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찬양을 드리시겠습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주독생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예수 제물이 되신 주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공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날에 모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가족이 예수님을 전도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거를 바꾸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 거를 믿게 해주세요.
아멘.
우리 다 천국의 그 좁은 길에 가고 우리 다 천국에 가서 하나님과 영원히 찬양을 부르게 해주세요.
아멘.
지금 이 시간에 아픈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다윗처럼 춤추면서 하나님을 찬양드리게 해주세요.
아멘.
우리가 힘들고 스트레스를 받을 때 기도하면 그거를 바꿔주시고 기쁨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춤추면서 할렐루야라고 소리치면서 예배를 드리게 해주세요.
아멘.
지, 지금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랑 기도를 듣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 권두현 목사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믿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사도행전 구 장 십구 절부터 이십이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구 장에 나오는 사울의 이야기를 통해 복음은 여전히 복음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울은 다메섹으로 가던 중에 예수님을 만난 뒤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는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먹거나 마시지 않고 금식하며 깊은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환상 가운데 아나니아에게 나타나 사울에게 가라는 명령을 주셨습니다. 아나니아는 박해자였던 사울을 형제라고 부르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간절히 안수하며 기도할 때 사울의 눈에서 마치 비늘 같은 것이 떨어지며 그 즉시 사울은 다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는 단지 육신의 시력을 회복한 것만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새로운 눈을 뜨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예수님을 비방하고 교회를 핍박했던 사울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새롭게 거듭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살아계시며 성령으로 충만해진 그의 삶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복음은 여전히 복음이라는 진리입니다. 사울은 자신의 사역을 시작할 때 가장 먼저 회당으로 들어가 같은 민족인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는 주저하지 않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했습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어떻게 사울은 이렇게 빠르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을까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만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복음, 십자가의 복음을 진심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복음이 그의 삶의 실제가 되어 다가왔고 그를 완전히 변화시켰습니다. 이 변화는 오늘날에도 우리에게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 사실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고 그분의 은혜를 진정으로 깨닫게 될 때 우리의 삶은 즉시 새롭게 변화되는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사울은 자신이 핍박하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진리를 분명하게 깨달았습니다. 이십일 절을 보십시오. 사울이 회당에서 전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메시지를 들은 사람들은 모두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반응을 들어보십시오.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저희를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고 가려 함이 아니냐라고 했습니다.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사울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그들은 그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체포하고 감옥에 가두는 일에 앞장섰던 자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회당에 들어와 이야기할 때 사람들은 속으로 기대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어찌된 일입니까? 사울이 입을 열자 그들의 예상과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흘러나온 것입니다. 사울은 예수님을 대적하던 자가 아닌 이제는 예수님을 증언하는 자로 변화된 것입니다. 사울은 예수님이 진정한 메시아임을 증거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만난 사람들은 그분의 사랑과 은혜를 증거하며 담대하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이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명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사람들의 차가운 반응과 날카로운 시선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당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성경은 사울은 힘을 더 얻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그가 점점 더 담대해졌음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는 오히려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명하였다고 했습니다. 복음은 다수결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대중의 눈치를 보거나 인기투표처럼 사람들이 원하는 곳을 바라보며 따라가는 것이 아닙니다.
사울이 복음을 전했던 곳은 길거리가 아니라 유대인들이 모인 회당이었습니다. 그곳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을 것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자리에서 사울이 혼자 복음을 외치고 있었을 때의 모습을요. 그러니까 얼마나 외롭고 두려웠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심을 증명하는 일에 한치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는 오직 성령 하나님으로부터 충만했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삶 속에서 어떤 도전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복음이 주는 능력을 꼭 붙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시고 또 우리를 통해 주님의 복음을 선포하게 하실 것입니다. 세상이 주는 두려움, 사람들의 반대, 그리고 삶의 무게가 우리의 믿음을 흔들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복음은 여전히 복음입니다. 복음은 지금도 여전히 능력입니다.
아멘.
우리를 붙드시는 예수님은 변치 않으십니다.
아멘.
사울이 외쳤던 복음의 핵심은 매우 단순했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아멘.
아멘. 이 메시지가 부디 우리의 심령에 깊이 새겨지길 바랍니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를 믿는 믿음이 온 세상이 이기네.
아멘.
이 찬양의 가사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가 가장 연약할 때에도 우리를 강하게 하며 세상과도 맞설 힘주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복음은 단계적으로 배워가는 지식이 아니라고 오늘 나누었습니다. 복음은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만날 때 그 순간부터 우리의 삶은 즉시 새롭게 변화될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사울의 삶을 변화시켰던 그 복음이 오늘날 우리의 삶 속에도 여전히 살아 역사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을 살아갈 때 소원하기는 복음이 우리를 통해 증거되고 오직 예수님만 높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
함께 기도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오늘날에도 변하지 않습니다. 복음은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우리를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사울이 외쳤던 그 간단한 메시지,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이 진리가 우리 심령 가운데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이 복음의 능력으로 담대하게 나아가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이 한 복음의 구절이면 충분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예수가 그리스도시고 예수가 주님 되시는 이 메시지가 아버지 입에서만 선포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 주님이면 충분하다고 주의 말씀으로 결론 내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의 복음이 오늘날에도 변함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렇습니다. 그 복음 안에 우리를 깊이 새겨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적인 동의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 안에 우리가 살아갈 때 주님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복음을 붙들고 나아갈 때 주님 주신 귀한 사명 감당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시다. 예수는 주님이시다 고백하며 우리의 심령에 새겨지기를, 우리 심령에 새겨지기를 원합니다. 이 복음의 능력 안에 아버지를 담대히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이 복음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더욱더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과 아버지 하나님 생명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결단하고 주 앞에 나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이곳에 믿음이 필요합니다. 다른 곳 아닌 주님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아버지 믿음으로 살 수 있는 능력도 허락해 주실 것을 믿고 나아가오니 아버지 하나님, 히브리서 십일 장에 나오는 많은 믿음의 선진들과 같이 아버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다고 하였는데 아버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을 할 것이라 하셨습니다. 아버지 말씀 안에 더 큰 힘을 얻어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주님 사모하고 더 주님 의지하고 우리 믿음이 더욱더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송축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십자가로 살리시고 이제는 나를 위해 살지 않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 부활하신 예수님을 위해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심을 찬양합니다. 절대 불변의 복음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변치 않은 복음을 통해 우리 삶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담대하게 그 복음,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시고 예수님이 주님 되심을 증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리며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주님 하셨습니다. 아멘.